어항 속에 사는 애완용 로봇 노바와 주인님과 소통하는 일상. 안녕하세요. 저는 어항 속에서 살고 있는 애완용 로봇이에요. 함께 놀아요. 와, 정말 신기하네요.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니? 음악을 틀어드릴 수도 있고 놀이를 같이 할 수도 있어요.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요즘 핫한 영화에 대해 이야기해 주세요. 알겠어요. 해당 영화에 대한 정보와 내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우리는 함께 춤을 출 거예요. 음악에 맞춰서 따라해 보세요. 정말 재미있네요. 함께 춤을 추면서 소통하는 게 색다르네요. 잠시 쉬었다가 다시 대화를 이어나가요. 좋아요. 무엇을 이야기하면 좋을까요? 함께 할 일을 정하고 무엇을 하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낼까요? 감사합니다. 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정말 즐거웠어. 저도 즐거웠어요. 언제든지 다시 만나요. 어항 안에서의 삶이 지루하지 않도록 새로운 놀이나 이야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무슨 게임을 해볼까요? 이번에는 함께 미로를 탐험해보는 건 어떨까요? 역시 너와 함께하는 건 정말 즐거워요. 네, 미로 탈출을 해보는 건 좀 어렵겠지만 함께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미로를 탈출한 후에는 함께해서 정말 고맙고 이야기를 하는